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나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케 하려 함이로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이라도 반드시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 십팔 절. 시내산의 우레와 불꽃 가운데서 율법을 선포하신 분은 그리스도이셨다. 하나님의 영광이 삼키는 불과 같이 산 꼭대기에 머물고 주님의 임재에 산이 진동했다. 많은 이스라엘 백성이 땅 위에 부복한 채 두려운 마음으로 율법의 거룩한 교훈을 들었다. 축복의 산에서 있었던 장면과 얼마나 대조적인가. 오직 새들의 노래만이 적막을 깨뜨리는 여름의 하늘 아래서 예수께서는 당신의 나라의 원칙을 설명하셨다. 그러나 이날에 사랑의 음성으로 사람들에게 말씀하시는 분께서는 시내산에서 선포된 율법의 원칙을 설명하고 계셨다. 율법이 주어졌을 때 애굽에서 오랜 속박 때문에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능력과 위엄으로 감명을 받을 필요가 있었다. 그런데 이제 그분께서 자신을 그들에게 사랑의 하나님으로 계시하셨다. 여호와께서 시내에서 오시고 세일산에서 일어나시고 바란산에서 비치시고 일만 성도 가운데서 강림하셨고 그 오른손에는 불같은 율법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백성을 사랑하시나니 모든 성도가 그 수중에 있으며 주의 발 아래에 앉아서 주의 말씀을 받는도다. 신명기 삼십삼 장 이 절 삼 절. 하나님께서는 각 시대의 귀중한 유산으로 간직되어 온 이 놀라운 말씀을 통하여 당신의 영광을 모세에게 나타내셨다.
여호와로라 여호와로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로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나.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 칠 절. 시내산에서 주어진 율법은 사랑의 원칙을 반포한 것, 즉 하늘의 율법을 땅에 계시한 것이었다. 그 율법은 중보자의 손으로 제정되고 사람의 마음을 그 율법의 원칙과 조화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신 분에 의해 선포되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너희는 내게 거룩한 사람이 될지니 라고 말씀하시면서 율법의 목적을 드러내셨다. 출애굽기 이십이 장 삼십일 절. 그러나 이스라엘은 율법의 신성한 특성을 깨닫지 못하였으며 너무도, 너무도 자주 그들이 공언한 순종은 사랑의 통치에 마음을 복종시켰다기보다는 형식과 의식을 따르는 것에 불과했다. 예수께서 당신의 품성과 사업을 통하여 하나님의 거룩하고 자비롭고 은혜로운 속성을 나타내시고 단순한 의식적 순종의 무가치함을 드러내셨을 때 유대의 지도자들은 그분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았고 이해하지도 않았다. 그들은 예수께서 율법의 요구를 너무 경하게 여긴다고 생각하였다. 이리하여 그분이 하나님께서 지정해 주신 그들의 봉사에 중심이 되는 진리를 제시하셨을 때 그들은 다만 외적인 것만 보고 그분께서 율법을 파괴하고자 한다고 비난했다. 그리스도께서는 비록 조용히 말씀하셨으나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열성과 능력으로 말씀하셨다. 그들은 랍비들의 생명 없는 유전과 부당한 요구에 되풀이려니 하고 들었으나 그것이 아니었다. 그들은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세 있는 자와 같고 저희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에 놀랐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구 절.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의 교수 방법과 그리스도의 그것에 큰 차이가 있음을 알았다. 그들은 진리의 위엄과 순결과 미가 그 오묘하고 부드러운 감화력을 가지고 많은 사람의 마음을 굳게 붙들고 있는 것을 보았다. 구주의 거룩한 사랑과 친절이 사람들의 마음을 그분께로 이끌었다. 랍비들은 그분의 가르치심 때문에 그들이 사람들에게 가르친 모든 교훈의 취지가 무시되어 버린 것을 깨달았다. 예수께서는 그들의 교만과 배타주의를 크게 만족시켜온 격벽을 무너뜨리고 계셨다. 그들은 만일 허락만 하면 그분께서 사람들을 그들에게서 완전히 끌어갈 것이라고 두려워하였다. 그리하여 단호한 적의를 품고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어떻게 하면 무리에게서 그분의 인기를 떨어뜨리고 산헤드린 회로 하여금 그분을 정죄하여 죽이도록 할까 하고 기회를 엿보았다. 산 위에서 예수께서 정탐꾼들에게 면밀한 감시를 받으셨다. 그분께서 의의 원칙들을 밝히실 때 바리새인들은 그분의 가르치심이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주신 계명과 반대된다고 서로 속삭였다. 구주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주신 신앙과 제도에 대한 믿음을 동요케 할 말씀은 전혀 하지 않으셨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위대한 지도자인 모세가 백성들에게 전달해준 거룩한 빛의 모든 광선이 그리스도에게서 받은 것이었기 때문이다. 많은 사람이 예수께서 율법을 폐하러 오셨다고 마음속으로 말하지만 그분께서는 명백한 말씀으로 거룩한 계명에 대한 당신의 태도를 밝히신다. 그분께서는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나 폐하러 온 줄로 생각지 말라고 말씀하셨다. 계명을 폐하는 것이 당신의 목적이 아니라고 선언하시는 분은 인류의 창조주이시며 율법의 시여자이시다. 천연계 속에 있는 모든 것, 곧 광산에 비치는 티끌로부터 하늘에 있는 세계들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이 다 법칙 아래 있다. 천연계의 질서와 조화는 이 법칙을 순종하는 데 달렸다.
그러므로 지성적 존재의 생애를 주관하는 의의 큰 원칙이 있으며 우주의 안녕은 이 원칙의 조화를 이루는 데 달렸다. 이 지구가 창조되기 전에 하나님의 율법이 존재하였다. 천사들이 이 율법의 원칙에 의하여 지배를 받기 때문에 세상이 하늘과 조화되기 위하여서는 사람도 하늘의 법에 순종해야 한다. 그리스도께서는 새벽별들이 함께 노래하며 하나님의 아들들이 다 기쁘게 소리할 때 에덴 동산에 있는 사람에게 율법의 교훈을 알려주셨다. 욥기 삼십팔 장 칠 절. 지상에서의 그리스도의 사명은 율법을 폐하는 것이 아니고 당신의 은혜로 사람들을 돌이켜 율법의 교훈을 따르게 하는 것이었다. 산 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오랜 후에 성령의 감동으로 영감을 기록한 사랑의 제자는 율법에 대해 이야기하기를 마치 항구적인 의무에 대해 하듯 한다. 그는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고 말한다. 요한일서 삼 장 사 절. 그는 자신이 말한 율법이 그는 자신이 말한 율법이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라고 분명히 밝힌다. 요한일서 이 장 칠 절. 그는 창조시에 있었고 시내산에서 다시 언급된 율법에 관해서 말하고 있다. 예수께서는 율법에 대해 언급하면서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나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케 하려 함이로라고 말씀하셨다. 그분께서는 여기서 완전케 한다는 말을 침례 요한에게 모든 의를 이루기 위한 당신의 목적을 선언하실 때와 동일한 의미로 사용하셨는데 그것은 율법이 요구하는 표준을 이루고 하나님의 뜻에 완전히 일치하는 본을 보이는 것이다.
그분께서는 여기서 완전케 한다는 말씀, 곧 침례 요한에게 모든 의를 이루기 위한 당신의 목적을 선언하실 때와 동일한 의미로 사용하셨는데, 그것은 율법이 요구하는 표준을 이루고 하나님의 뜻에 완전히 일치하는 본을 보이는 것이다. 예수님의 사명은 교훈을 크게 하며 존귀케 하시는 것이었다. 이사야 사십이 편 이십일 절. 율법의 거룩한 특성을 보여주고 그 광범위한 영향력을 제시하며 그 영원한 의무를 명확히 밝혀주셔야 했다. 예수님의 사명은 교훈을 크게 하며 예수님의 사명은 교훈을 크게 하며 존귀케 하시는 것이었다. 예수님의 사명은 교훈을 크게 하며 존귀케 하시는 것이었다. 이사야 사십이 편 이십일 절. 율법의 거룩한 특성을 보여주시고 그 광범위한 영향력을 제시하시며 그 영원한 의무를 명확히 밝혀주셔야 했다. 그리스도의 품성에 신성미를 두고 이야기하자면 가장 고상하고 온유한 사람도 그분의, 그분을 희미하게 반사할 뿐이다. 솔로몬은 성령의 감동을 받아 만 사람에 뛰어난다. 그 전체가 사랑스럽구나. 아가서 오 장 십 절에서 십육 절 라는 말로 그분에 관하여 기록하였다. 예언적 안목으로 그분을 바라본 다윗은 그분에 대해 왕은 인생보다 아름답다고 말하였다. 시편 사십오 편 이 절. 아버지의 본체의 분명한 형상이시며 아버지의 영광의 광채이시요 극기의 구속주이신 예수님은 지상에서 사랑의 순례자로 지-, 지내시는 동안 하나님의 율법의 성격을 생생하게 나타내셨다. 그리스도의 생애를 통해 하늘에서 난 사랑, 곧 그리스도 같은 원칙이 영원히 공정한 율법의 기초가 되고 있다는 사실이 분명하게 드러난다.
그리스도의 생애를 통해서 하늘에서 난 사랑, 곧 그리스도와 같은 원칙이 영원히 공정한 율법의 기초가 되고 있다는 사실이 분명하게 드러난다. 예수께서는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이라도 반드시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고 말씀하셨다. 그리스도께서는 스스로 율법에 순종하심으로써 변경할 수 없는 율법의 성격을 증거하시고 아담의 모든 자손이 당신의 은혜를 통하여 율법을 완전히 순종할 수 있다는 것을 입증하셨다. 산 위에서 그분은 모든 것, 즉 인류와 관계되는 모든 것, 구원의 계획과 관련되는 모든 것이 성취되기 전에는 율법의 가장 작은 일획도 폐하지 않으리라고 언명하셨다. 그분께서는 율법이 결코 폐지될 수 없다고 가르치시며 또 우리의 시계를 최대로 넓혀 그 끝을 바라보게 하시고 그 끝에 이르기 전에는 율법이 그 권위를 계속 보존하게 될 것이라고 확인하심으로써 아무도 율법을 폐지하는 것을 예수님의 사명이라고 생각하지 못하도록 하신다. 천지가 존속하는 한 하나님의 율법의 거룩한 원칙도 남아있을 것이다. 산들과 같은 그분의 의는 계속 축복의 근원으로서 대지에 생기를 주는 시냇물을 흘러보낼 것이다. 산들과 같은 그분의 의는, 산과 들과 같은 그분의 의는 계속 축복의 근원으로서 대지를, 대지에 생기를 주는 시냇물을 흘려보낼 것이다. 하나님의 율법은 변경이 필요 없을 만큼 완전하므로 제약적인 사람이 자신의 힘으로 율법이 요구하는 표준에 도달한다는 것은 불가능하다. 이것이 바로 예수께서 구속주로 오신 이유였다.
예수님의 사명은 사람들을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로 만들어 하늘의 율법의 원칙과 조화되게 하는 것이었다. 우리가 죄를 버리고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주로 받아들일 때 율법은 높여진다. 사도 바울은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폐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로마서 삼 장 삼십일 절에서 말한다. 새 언약의 약속은 내 법을 저희 마음에 두고 저희 생각에 기록하리라는 것이다. 히브리서 십 장 십육 절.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그분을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가리킨 표상적 제도는 폐지되었으나 십계명을 통해 구체적으로 표현된 의의 원칙은 영원한 보좌와 마찬가지로 변치 않는다. 율법의 한 조목도 폐지되지 않고 일 점 일 획도 변경되지 않았다. 에덴 동산에서 생애의 큰 법칙으로 인류에게 알려진 그 원칙들은 회복된 낙원에서도 변치 않고 존재할 것이다. 에덴 동산이 다시 지상에서 꽃필 때 태양 아래 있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의 율법을 순종하게 될 것이다. 여호와여, 주의 말씀이 영원히 하늘에 굳게 섰사오며 시편 백십구 편 팔십구 편 그 법도는 다 확실하니 영원 무궁히 정하신 바요 진실과 정의로 행하신 바로다. 시편 백십일 편 칠 절 팔 절. 내가 전부터 주의 증거를 공구함으로 주께서 영원히 세우신 것인 줄을 알았나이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십이 절.